상대가 어렵게 하면서 내한테 다가오니까 이걸 또 내 공부인 줄 알고 받아들이려고 하는 건 착한 방법이에요. 냉철해야 된다. 상대가 내한테 다가오는데 내가 조금 불편합니다. 불편하면 이것이 처음부터 나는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는 불편하다라고 이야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처음부터 불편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십시오. 안 하고 그냥 내가 공부가 있는갑다 하고 슬슬 받아줘가지고 여기 한 달 가고 두 달 가고 석 달 갔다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? 한 달 동안 너가 개한타 하더만은 싫다 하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석 달을 가서 그럼 석 달 동안 개한타고 그냥 방치하고 놔뒀다라는 거는 인정을 했다는 소리인데 네가 또 왜 여기서 불편해 하느냐 이거죠. 그러니까 처음부터 불편할 때는 이런 거는 아직까지 내가 받아들일 만큼 공부가 안 돼서 불편합니다. 이런 것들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처음부터 딱 꺼요. 끄니까 상대가 생각할 때는 어떻게 생각하냐? 더럽게 빡빡하네 이게. 이래갖고 못 다가오는 거죠. 아직까지 내가 그걸 받아들일 만큼 공부된 거는 아니니까 no 할 때는 no를 하십시오. 그리고 받아들일 만한 걸 가지고 우리가 받아들여서 같이 가야지. 상대가 다가오는 걸 전부 다 내 공부를 합시고 받아들이고 이렇게 돼버리면 그게 시간이 가면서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원래 안 좋은 이런 행동은 말이죠. 처음부터 많이 하지 않아요. 이걸 받아줬을 때 그 다음에 조금 더 나쁜 행동을 해요. 그럼 이것까지 또 받아주고 나니까 조금 더 나쁜 행동을 해요. 이걸 계속 받아줬단 말이죠. 이거는 착한 버전. 여러분 요렇게 된 만큼 니한테 가서 괴롭혀요. 이제부터. 착하니까. 이 괴롭힘은 착한 사람한테 오는 거예요. 근데 냉철한 사람한테는 괴롭힘을 못 해요. 처음부터 냉철하니까. 나쁜 버릇을 여기에다가 하면 처음부터 안 받아줘 보니까 저 사람이 아이고 더럽게 지랄하네. 그 가면서 떠나버린단 말이죠. 그럼 떠나야 돼. 이 사람은. 내한테는 안 맞으니까. 요런 걸 나는 요새 사람이 아쉬우니까 저 사람 또 받아들여야 되겠다. 무조건 이랬다가는 대박 서는 거죠, 이제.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을 접할 때 내한테 안 좋은, 내가 보기에 감당 안 될 만한 거는 처음부터 이거는 안 된다. 요렇게 하고 시작을 하면 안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맞게끔 정리를 해줍니다. 상대가 내한테 상처되는 말을 했는데 또 상처되는 행동을 했는데 이걸 소화를 하는 것은 내 질이 어떠냐 따라서 소화를 할 수 있고 없는 거예요. 내 질량이 높으면 상처를 주는 이 말 에너지가 왔는데 요거보다 도수가 높은 내 질량을 가지고 있으면 이거는 소화를 해요.
근데 도수가 낮으면 소화가 안 되게 돼가 있어요. 그래서 부딪히는 거죠. 부딪힌다라는 것은 나는 약한데 이거를 이기고 싶어 하는 거죠. 그래서 부딪히는 거거든요. 모지라는 걸 갖추는 거 말고는 답이 없어요. 어떠한 질량의 소리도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거, 요것이 내 실력의 값이에요. 누가 욕을 해도 이해를 할 수 있다. 왜? 그 사람이 욕할 환경이 돼서야 하지 않느냐. 그럼 욕은 내가 받아들이되 앞으로 이 욕을 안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뭔가를 노력을 해보자. 이런 걸 가져가야 되는 거죠. 이거는 실력 탓이지. 내가 잘못하는 거는 아니고 내 실력이 모자란 데서 나오는 거라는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여여하게 누구나 살고 싶죠. 실력이 있어야 여여해요. 실력 없으면 절대 여여하게 못 삽니다. 왜? 자꾸 누가 두드리니까. 그러면 또 다치고, 두드리면 또 아프고, 두드리면 또 싸우고, 이러면서 계속 부딪히면서 사는 거예요. 그러면 내 영혼에 상처를 입어가지고 무너져 버리고 힘을 못 쓰고. 실력이 약한 거예요. 왜? 공부를 안 했어. 뭐가 내한테 치고 들어올 때 내가 이걸 소화를 할 수 있다면 소화하겠죠. 소화를 할 수 있다면. 근데 뭐 치고 들어왔는데 소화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아직까지 내가 덜 자랐다면 소화 못 하겠죠. 그대로 가야 되는 거죠.
그냥 그대로.
그대로 그냥 가세요. 그냥 가는데 스님한테 공부한 게 있으니까, 아, 치고 들어온 내가 지금 깝깝할 때는 내한테 뭔가 조금 모지람이 있다든지 잘못이 있다든지 어떤 환경이 있으니까 이게 왔을 것이다. 이거는 갖고 가라는 거죠. 갖고, 요것만 갖고 가요. 죄책감을 갖고 뭐 고민하고 이래 하지 말고, 아, 뿌린 대로 거둔다 했다. 뭔가가 이런 게 왔다. 왔으면 지금 이 상황 자체는 지금 뭔가로 만들어졌는지 내가 모르지만 이게 올게 왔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이거는 소화를 하고 넘어가라는 것은 듣고 넘어가고 화내지 말고, 내가 이걸 잘 넘겨가면서 받아들여라. 이거죠. 그리고 여기서 내가 감당하기 좀 어렵게 온다. 뭐로 하세요? 뭐로 하라고. 내가 감당하기 어렵게 오는 거는 확 화낼 때는 화내세요. 화내게끔 돼갖고 있는데 화 안 내고 참으면 화병 나고 나중에 공부도 말려버리지. 화나게 하는 거는 서로 안을 만한 거는 서로 안지만 아닌 거는 화도 내놓고, 그리고 나중에 시간 지나고 찝찝하잖아요. 그러면 아버지 잘못했습니다 이러고 그러고 또 넘어가요. 에?
감당 안 되니까 이걸 너무 오래 이러면 내가 상한단 말이에요. 확 쳐내뿌리. 온 거는 왔지만 내가 내 실력대로 처리하고 그 다음에 난 조금 더 노력을 하면 돼요. 그런 거니까 그런 게 전부 다 소화하려고 들고 고민하려고 들고 생각을 깊이 해야 되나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그렇게 하면 머리 지나고 있지 공부가 안 돼. 에? 내가 뭐라 그래? 공부는 재밌게 하라 했잖아. 등신 마냥. 에? 누가 뭐 요즘 저 간 빠진 년 같아 이래도 그래 맞아 내 간을 어디 갚는가 모르겠어 이렇게 하면서 막 웃으면서 가요. 이걸 갖다 내를 저 사람이 무시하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니까. 그냥 미친 듯이 가. 가다가 보면 내가 우수해져가 있어. 그럴 때는 그런 소리 하는 사람이 하나도 안 생겨요.